잘 먹겠습니다. 이거 양상추랑 같이 먹어야 돼. 이거 양상추랑 같이 먹어야 돼. 천천히. 집에서 바나나 갈아 먹는 맛.
음.
그 크림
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다. 근데 맛있어.
저 쩍쩍 맛있어. 음, 나 이거 약간 짜는 느낌.
음.
퇴실 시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안녕. 내일 스터디가 있어서 스터디 준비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좀 먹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안경이 계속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쓰는 법을 바꿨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보기에는 좀 웃긴데 안경이 광대에 걸쳐서 절대 안 내려오거든요. 안경 알이 너무 커서 계속 내려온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세요. 안 내려옵니다. 아무튼 저는 스터디를 준비해볼게요.
어떡해. 다 먹고 싶어.
음!
아, 근데 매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매워.
매워 이거?
오.
이러고 내가 이제 엄청 매워하는 거 아니야? 거야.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야.
어.
그래서 운동을 그냥 쉬었어.
같이 쉬었어.
어, 그냥 그거 아예 정지해달라고 해가지고 두 달 정도 정지하고 더 이상 쓸 정지가 없다.
음.
그래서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한 이 주?
오.
삼 주 된 거.
오.
어, 이 주 된 거 같아.
주에 몇 번 가는데?
삼 회는 가자.
오, 혼자 이제 그럼 진짜 잘하겠다. 잘해?
잘하진 않아. 그냥 어, 응.
<laughs> 요것도 해? 막 쇠도 쇠.
이것도 하지. 어, 하지, 하지, 하지. 등 쫙쫙 당기고. 왜냐면 나 요게 너무 말려가지고 내가.
어, 나도 요 힘이 없으면은 계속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응.
응.
그냥 음.
그러니까 이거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오늘 일찍 도서관에 가서 뭐라도 좀 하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아침을 먹을 건데 이렇게 먹을 거고, 제가 요즘 길모어 걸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먹고 도서관에 가겠습니다.
Perfect.
음.
Rosemary's Baby.
작게 잘라도 되지? 응. 너 작게 자르잖아. 역시. 맛있어? 잠깐만. 치, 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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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운데? 끝났나?
데키라에 데이식스 완전체가 나오는데 그거 기다리면서 저녁 카페 돌았었던 얘기를 나누려고요. 전에도 데이식스 멤버들이 저녁 카페나 생일 카페를 돌았었기 때문에 아, 분명히 마지막 전역하는 멤버도 저녁 카페 돌겠구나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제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왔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아직 안 간 것 같은 카페로 갔는데 친구는 뭔가 느낌이 이상했나 봐요. 아, 이미 왔다 간 거 아니야? 아, 방금 왔다 갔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못 보겠구나. 이미 카페는 왔다 갔다고 하니까 그냥 요 근처에 있는 이벤트하는 꽃집 가자라고 얘기를 나누고 그 꽃집으로 갔습니다. 꽃집 가는 길이랑 꽃집 앞이 되게 조용한 거예요. 가는 길에도 친구랑 아, 이렇게 조용하면 갔거나 간 거야. 이미 갔네 이러면서 꽃집을 들어갔는데 가게 안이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그거를 둘러보고 친구랑 사진 찍고 꽃을 사는데 가게 안이 웅성웅성해지는 거예요. 아, 왔나? 하고 뒤를 돌아보니까 실루엣이 보이더라고요. 딱 원필이 웃으면서 들어오는데 저 숨이 멎은 느낌이었어요. 와, 진짜다. 와, 진짜 원필이다. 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를 만나면은 행복해서 미치겠지? 하는 상상만 했었는데 막상 그 상황이 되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와, 와, <laughs> 이것만 계속 속으로 반복했던 것 같아요. 핸드폰과 티비로 보던 사람이 내 눈앞에 딱 있으니까 아, 현실감이 없다. 원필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맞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눈앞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내가 지금 영상을 잘 찍고 있는지 카메라를 계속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영상으로 담을 게 아니라 그냥 내 눈으로 담아야겠다 해서 찍다가 내리고 그냥 가만히 봤어요. 딱 눈을 마주치는 순간 안 그래도 시간이 멈춰 있는데 한 번 더 멈춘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이제 막 감사해요 하고 가시고 가게 앞에 걸려있던 현수막 아래로 이렇게 고개 숙여서 한 번 더 인사해 주시고 가셨는데 제가 그걸 영상 남겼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건. 원필이 가고 나서도 친구랑 그냥 멍하니 있었어요. 우리 봤어? 우리 진짜 본 거야? 와, 와, 계속 이것만 <laughs> 반복했었어. 그래서 어제는 좀 멍하고 지나갔다면 오늘은 그 순간을 생각하면 웃음이 나요.
이렇게 제가 덕질을 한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생일 카페나 아니면은 꼭 카페가 아니더라도 꽃집, 그림 그리는 이벤트 공간, 방탈출 이런 식으로 팬들이 직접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를 만들어서 하는 문화가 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 콘서트 공지도 올라왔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마이데이 분이 있다면 우리 티켓팅 성공해서 같이 데이식스 콘서트 갑시다. 콘서트 보면은 무슨 기분일까요? 상상도 안 가. 아무튼 이제 좀 있으면은 데키라 하니까 데키라 보고 자야겠습니다.
이제 개인 인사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영디, 영케이고요.
저는 성진, 성진입니다. 아, 어?
<laughs>
네, 저는 데이식스의 막내 도훈입니다.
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원필입니다.
예. 원필님, 전역 신고 바랍니다. 제가 그거 들어야 실감할 것 같을 거거든요. 예, 하트 같거든요.
네.
하트라고 보내주셨는데.